이 그림 보신 적 있으시죠?
네.
네네.
네.
이름도 아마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것 같아요. 아우구스티누스 성인 하면은 뭐 세례명으로도 아우구스티누스 많이 있으니까. 그리고 또 강론 시간에 이렇게 예를 제시하시면서 신부님께서 말씀해 주신 적도 있어서 위대한 학자다, 이 정도로는 알고 있지만 이 아우구스티누스의 교회 입지가 어느 정도인지 궁금합니다, 신부님.
우선 가톨릭과 개신교를 통틀어서 공통적으로 생각하는 어떤 가장 중요한 신학의 설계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뭐 왜 그러냐면 이게 뭐 은총론서부터 해서 구원론, 뭐 원죄론, 거의 교회 신학의 핵심적인 부분들을 가장 구체화한 분이기 때문에 아우구스티누스 성인은 당연히 이제 가톨릭뿐이 아니라 이 개신교를 포함한 그 그리스도교 영역에서는 거의 신학의 최고 설계자이시고, 비단 종교의 영역뿐이 아니라 어떤 문예사라고 말을 해도 될까요?
네.
이런 관점에서도 사실은 아우구스티누스 성인은 거의 거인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근대적으로 중요한 어떤 그 문예사의 인물들이 사실은 어느 정도는 다 약간의 이 아우구스티누스의 성격을 조금 이렇게 흉내낸 부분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예를 들자면 뭐 지적인 편력, 그런 뭐 이제 괴테 파우스트에 나오는 뭐 그런 인물의 어떤 성격이라든지, 아니면 뭐 어떤 뭐 선과 악이 이렇게 싹 근접해 있는 거에 대한 감각, 이건 이제 데미안에 나오는 싱클레어의 그런 모습 등, 그리고 뭐 이제 토마스 머튼 같은 경우에 진짜 회심을 통해서 하느님을 찾아가는 여정, 이거 다 현대인들이고 현대 문화의 어떤 굉장히 중요한 주인공들인데, 이분들이 이 아우구스티누스 성인의 어떤 그늘 아래 쉴 수 있겠다 싶을 정도로 이분의 영향이라는 거는 그리스도교를 초월해서 현대 어떤 문화사 전반에 크게 걸치고 있다. 저는 이렇게 느꼈습니다.
맞나요, 교수님?
네, 저도
되게 뿌듯하게
맞습니까?
아주 너무 설명을 잘해주셔서 너무 뿌듯한데, 저는 우린 옛날에 아우스팅이라고 불렀죠.
끄덕끄덕 하고 계셨어요. 네. 네.
아우스팅. 중국 음차를 하나 그랬고, 우리 개신교 형제들은 어거스틴, 영어식 발음이 익숙할 텐데도 양쪽이 모두 다 그랬었고요. 한 가지 특이한 거는 꼭 종교적인 뿐만이 아니라 그 다음에 철학자들도 심지어는 가장 현대 철학자인 비트겐슈타인한테도 영향을 미쳤고, 올라가면서 바라보자면 헤겔의 역사 철학에도 영향을 미친 아주 기가 막히게 엄청난 풍부하게 이러한 것을 주시는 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 신학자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전체 서양사를 갖다가 플라톤의 각주라고 얘기한다면 그리스도교의 신학사는 아우구스티누스의 작품에 대한 각주다 할 정도로 아주 그냥 대단하게 칭찬을 하는 그런 분입니다. 신부님 너무 설명을 잘해주셔서 덧붙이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작가님은 아우구스티누스 성인 원래 잘 알고 계셨어요?
네, 그러니까 원래 뭐 작가는 누가 원조냐 이런 게 되게 궁금하고 관심이 많고 또 다작하는 분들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laughs> 이런
그런가요?
가자.
방대한 저작. 왜냐면 제가 다작 작가이기 때문에 항상 너무 많이 쓰고 있다는 생각을 하는데 이 아우구스티누스 이분을 보면
와우.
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더 써도 된다.
그쵸.
이런 또 용기를 얻기도 하고 또 쌀국수 집에도 이 성인 이름을 가지고
네.
진짜요?
운영하는 체인이 있어요.
아, 맞아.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예.
그래서 아, 예.
아, 땡.
그래서 그 정도로 유명하신 분이다.
그 정도로 유명하신 분이.
정말. <laughs> 쌀국수 집에서도 볼 수 있을 만큼 정말 우리 생활에 들어와 계시는 성인이시다.
예. 예, 저희 집 앞에도 있더라고요. <laughs>
이런 생각을 평소에 했어요. 네.
네.
거기서 쌀국수 먹을 때마다.
현대 문화의 아이콘이 되셨네요.
네.
예.
그러니까요. 아,
네.
현대문화에.
쌀국수 얘기 나올 줄 몰랐어요. <laughs>
저는 가르치는 사람이다 보니까 가르치는 사람으로서의 아우구스티누스가 더 돋보이더라고요. 뭐 그가 남긴 여러 글이 후대에 영향을 주었지만 단순히 이렇게 학문 전달뿐만 아니라 아우구스티누스 성인이 살아왔던 삶, 보통 사람의 삶, 그게 교육적인 실천이었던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중심을 잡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그걸 고백하고 나아가서 진리로 향하는 그 과정 자체가 그 삶 자체가 다 교육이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되게 멋져 보였던 것 같아요.
선생님을 보는 시각이 또, 예.
네. 제가 교육관에 대해서 논문을 썼는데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갑자기 막 뿌듯해지고 <laughs> 너무 감사한 마음이 현역 선생님께서 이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네요.
막 받아 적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막.
<laughs>
아무래도 또 우리 교수님은 아우구스티누스를 사랑하는 분이시니까 여기 우리가 이렇게 아우구스티누스 너무 좋아요 막 하니까 굉장히 지금
네.
네,
<laughs> 뿌듯해.
지금 보람도 느끼고 기분도 좋고 오늘.
뿌듯해하시는